망월사 역에서
나와서 횡단보도 건너서 좌측길로 쭉 직진을 합니다. 여기 원도봉산 입구입니다. 현재 위치 여기에서 어, 원도봉 입구 포대능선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덕천사 원도봉 입구 이백 미터 남았고 포대능선 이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대원사 현재 위치 올라가서 포대능선을 거쳐서 신선대, 어, 주봉, 칼바위, 오봉 능선을 거쳐서 오봉으로 가서 여성봉, 송추남능선 통해서 오봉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하겠습니다. 원도봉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아, 열한 시 오십팔 분입니다. 오늘 목표했던 산행 코스가 그 일몰 전에 끝날 수 있도록, 아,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탐방지원센터 바로 위에 아주 명소가 하나 있습니다. 멋진 바위도 있고요. 입구부터 발길을 잡는 경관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이래서 목표한 지점까지는 그 일몰 전에 도착할 수 있을지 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중생교라고 합니다. 당신의 뱃살은 안녕하십니까? 십 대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저는 십 대 산악인 엄홍길 대장이 살던 곳 엄홍길 씨 집터에서 망월사 일 점 사 킬로미터, 포대능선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야, 원도봉 계곡 참 멋있네. 천중교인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삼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중생교에서 덕제샘까지 허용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 열두 시 이십오 분, 현재 위치 여기 두꺼비 바위가 있다 그러는데, 아, 저게 두꺼비 바위 같습니다. 꼭 두꺼비 같이 생겼네요. 오랜만에 도봉산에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구십 년대는 매주 토요일마다 도봉산에 왔습니다. 아, 그때 같이 했던 친구들, 상면이, 미애, 건철이, 그리고 나대장님들, 아, 그리고 저 도봉산 산악구조대 친구들, 다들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될 텐데. 이것도 꼭 두꺼비 바위 같네요. 작은 두꺼비 바위라고나 할까. 극락교입니다. 안국 관세음보살. 멋진 폭포가 하나 있는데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아, 열두 시 사십사 분에 덕제샘에 왔습니다. 적합하네요. 한 모금 마시고 가겠습니다. 원도봉 이 쉼터, 자운봉으로 바로 가는 길이 있고, 망월사 삼백 미터, 포대능선 팔백 미터 남았네요. 우측은 포대능선 가는 길, 일단 망월사부터 가보겠습니다. 열두 시 오십육 분 망월사에 왔습니다. 망월사는 신라 선덕여왕 팔 년 해오선사에 의하여 창건되었으며 관세음보살 공덕감로수, 산중선원 선원이 출입을 삼가해 선인봉, 만장봉, 자운봉, 포대능선 오백 미터. 또 무슨 거북이같이 생겼는데 이것도 바위 이름 있을까? 오후 한 시 이십 분 포대능선으로 진입합니다. 도봉산 주봉인 자운봉 해발 칠백삼십구 점 오 미터에서 뻗은 이 능선은 능선 중간에 대공포 진지인 포대가 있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자운봉을 향해서 갑니다. 하트 모양이네요. 요
Y계곡이 여기서 보이나? 우리가 막 갔던 데가?
저기가 송추계곡. 아, 포대능선 그러니까 마음이 아주 평화로워지네.
시계는 좀 흐리네요. 다락능선인가? 토끼같이 생겼네. 자운봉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Y 계곡은 급경사의 험준한 암벽 지역으로 추락사고가 빈번히 발생되는 곳이오니 우회 탐방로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민초샘이 요 백 미터 밑에 있으니까 한번 갔다가 오겠습니다. 여기 민초샘. 무슨 바위가 이렇게 생겼지? 시루떡 같네. 망월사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올라왔고 자운봉 삼백 미터 남았네. 포대 정상. 아, 여기로 갔다가 신선대에서 주봉으로 가서 오봉 능선, 오봉 가서 여성봉으로 갑니다. 오봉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 여성봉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자, 포대 정상입니다. 아, 저기 사패산 보이고 우리가 지나온 길 이렇게 왔죠. 왜 이렇게 고추 잠자리가 많지? Y 계곡은 험준한 경사지로 노약자, 고소공포증 등 심약자는 우회 탐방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공휴일 일방통행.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게 앞에서 사람이 오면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방통행을 해야 합니다. 드디어 Y 계곡 들어갑니다. 자운봉 신선대 쪽으로 갑니다. 자, 또 내려가야 할 길. 바위 잘 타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많이 올 때 일로 이쪽으로 막 타, 타는 경우도 봤습니다. 오늘 깜빡하고 또 장갑을 하나 빠뜨리고 왔네요. 나이가 자꾸 먹으니까 뭘 하나씩 자꾸 빠뜨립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이 좀 무서워하는 곳이죠. 오후 세 시에 Y 계곡 빠져나왔습니다. 자운봉 다 왔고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옛날에 이쪽으로 올라왔는데 왜 그렇게 올라가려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폐쇄해 놨네요. 위험하다고.
경 백 미터 내 배지가 있습니다. 오십 미터까지 접근 시 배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신선대 올라가고, 와, 저기 오봉이 보이네. 아, 오후 세 시 육 분 신선대 정상에 왔습니다.
신선대에서 내려와서 오봉 방향으로 갑니다. 추락 위험지역 띵바위도 갔다 왔는데 이제는 차단해 놨네요. 그때는 뭐 위험하다 그러면 일부러 좀 더 그렇게 가보려고 그렇게 했던 시절이라서 구십 년대에 이 근처에 깡통집이 있었는데 그 깡통으로 집을 지어가지고 거기서 이 도봉산에서 나는 약초 차를 만들어 가지고 판매도 하고 있던 분인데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정비사업하면서 싹 다 없어졌죠. 오봉은 어디로 가지? 우이암 쪽으로 가나? 칼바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후 네 시 자운봉에서 팔백 미터 왔습니다. 칼바위 일원 추락위험지역 출입 제한. 아, 또 여기도 전망 좋으네. 오봉, 아, 일 킬로미터. 자운봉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아, 오봉은 삼백 미터 남았고, 여성봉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고, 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봉 정상에는 봉우리 다섯 개가 딱 있네요. 어, 북한산 백운대, 숨은벽, 인수벽, 인수봉, 도봉산의 각 이 봉우리들, 자운봉, 신선대, 만장봉, 오봉에서 다시 내려와 가지고 어, 일 점 삼 킬로미터.
오봉. 오봉은 여성봉과 더불어 북한산 국립공원 송추 지역을 대표하는 봉우리 중 하나로, 오봉에서는 산꼭대기의 둥근 돌, 토르로 불리는 지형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뭐 바위가 폭폭 파였는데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네요. 입산시간 지정제 알림. 이천십오 년 오월 십육일부터 북한산 국립공원의 입산시간제 시간 지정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여성봉 이백 미터. 예, 여성봉입니다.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여성봉, 암석 모양이 여성의 신체 일부를 닮아 붙은 이름이다. 여성봉은 암석 표면이 절리를 따라 개울처럼 길게 풍화 침식된 형태로 이런 모양의 화강암을 지형학적으로 그루브 지형이라고 합니다. 아, 송추 남능선. 아, 그래서 이렇게 오봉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겠습니다. 민둥바위. 그리고 도봉산 코스를 정리하면은, 어, 열두 시에 원도봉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서, 음, 망월사 지나, 어, 포대능선 경유해서 Y계곡, 자운봉, 신선대 정상, 어, 그리고, 어, 칼바위를 우회해서 오봉, 어, 정상, 어, 여성봉 와서 이 성추 주차장까지 가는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어, 되는 이런 거리인데 시간은 한 여섯 시간 소요되었습니다. 어, 원도봉 탐방지원센터에서 그 자운봉까지 오는 그 길은 좀 급경사 구간이 있고, 어, 그리고, 어, Y계곡 이런 데는 굉장히 좀 난이도가 높은 이런 구간이었고, 어, 그 이후에 이제 그 이 길들은, 어, 가끔씩 암릉이 조금 있긴 했지만은 아주 이렇게 어려운 길은 아니었고, 여성봉까지, 어, 와서 그 이후는, 어, 길이 아주 저 편안한 길입니다. 예, 울대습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후 여섯 시 오봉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
할머니.